안녕하세요. 그린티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오늘 아침에 뜻밖의 스트리밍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비가 많이 내리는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제가 멀리 경남 밀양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어, 밀양 가기 위해서 제가 일행들과 함께 만나기로 한 장소에 와 있습니다. 서울에서 버스가 출발을 하는데 어, 서울 쪽도 비가 많이 와서 약속 시간보다 약 한 시간 정도 늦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먼저 일찍 나왔다가 시간이 조금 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스트리밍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제가 서 있는 장소는 어, 평택시 진위면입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경부고속도로거든요. 이곳에서 어, 남사 쉼터에서 일행들과 만나기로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기다리는 동안 어, 스트리밍 하면서 창밖에 빗소리도 들으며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어릴 때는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어떤 때는 비가 오는 줄도 모르고 우산도 안 가지고 가는 날이 참 많았어요. 친구들도 마찬가지였고요. 초등학교 그때는 국민학교겠죠. 국민학교, 중학교까지 음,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가 넘었어요. 시골 동네라. 이 킬로미터 걷는 동안 비가 많이 오면 그냥 어, 집으로 오든지 그렇게 했는데, 오는 동안 당연히 비에 옷도 다 젖고 책가방도 다 젖고 그런 상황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책은 빗물에 젖고 예전에 도시락, 벤또라고 이야기했죠. 일본 말인데 도시락을 싸가면 도시락 반찬 통해서 뭐 김치 국물이나 그런 국물이 새서 책이 아무래도 지저분했겠죠. 옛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합니다.
음, 그 책에서는 항상 학교에 가서 수업 시간이 되면 책을 꺼내면 김치 국물 자국이 묻어있는 그런 책을 꺼내야만 했죠. 뭐, 근데 그때는 부끄러운 것을 몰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친구들도 대부분 비슷한 어, 여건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 정도 들어가면서 어, 우리가 예전에 노란 도시락을 들고 다녔는데 그 이후로 보온통을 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한두 명씩 있었어요. 물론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도 한두 명씩 있었지만 잘 어, 보이진 않았는데 중학교 가니까 많이 그렇게 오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저도 보온통을 들고 다닌 적이 아마 중학교 삼 학년? 그 정도일 것 같아요. 그전에는 계속 뭐 노란 도시락통 그걸 들고 다녔겠죠. 그러면 이제 겨울이 되면 전부 다 학교에서 난로를 떼잖아요. 저희 어릴 때는 난로에 들어갈 탄, 그때는 뭐 조개탄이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조개탄도 부족했어요. 그래서 겨울이 오기 전에 전부 다 비료푸대를 집에서 하나씩 가져와요. 비료푸대 가져와서 똑같이 산으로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산에 가서 어, 겨울에 난로를 뗄 땔감을 어, 비료푸대에 담아서 왔어요. 하루 날 잡아서 그렇게 산에 학교하고 가까운 산에 갔다가 비료푸대에 가득 담아와서 어, 학교 뒤편에 쌓아놨다가 겨울이 되면 그것도 어, 난로 땔감으로 떼고 어, 그리고 조개탄도 땔감으로 사용을 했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삼 학년 정도 되었을 때는 아마 어, 땔감은 하러 가진 않고 음, 그 조개탄이 좀 많이 나왔었나 봐요. 그래서 그걸로 계속 떼면서 학교 난방을 하였답니다. 그러다 보니 뭐 도시락을 가져오는 친구들은 점심시간쯤 되면 이게 차가워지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한 네 시간, 넷째 시간 마치고 점심시간인데 셋째 시간 정도 지나면 난로 위에 각자 가져온 도시락을 올려놓기도 하고 그리고 밑에 또 놓기도 하였어요. 그리고 주변으로 둘러가면서 다 놓았죠. 그래야 어, 넷째 시간 끝나고 점심시간 때 조금은 따뜻한 밥을 먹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단점이 한 가지 있는데 너무 가까이 난로 불 가까이 있는 도시락은 밥이 타겠죠. 그래서 어, 자연적으로 생긴 누룽지를 먹든지 누룽지를 먹든지 아니면 탄 밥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의 추억인데 요즘 생각하면 참 아련하기도 하고 재미있었던 기억이기도 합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 옛날 생각하면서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지금도 창밖에는 계속 빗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지금 오는 일행들이 어, 서울을 출발해서 죽전을 통과했다고 합니다. 아직 여기 오기 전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오면서 차도 막히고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있다가 차에서 어, 고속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창밖에 빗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운치는 있네요. 혼자 조금은 심심하지만 예, 앞에 와이퍼를 한번 움직여 볼까요? 예, 깨끗해졌지요. 저기 앞에 보이는 어, 펜스가 어, 경부고속도로를 막고 있어요. 예, 조금 있다가 고속도로로 올라가서 일행들과 만나서 버스를 타고 어, 경남 밀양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양은 지금 날씨가 흐리다고 하는데 오늘 제가 그쪽으로 드론을 들고 가요. 카메라는 들고 가진 않고 드론을 들고 가면서 어, 멋진 경치를 찍어서 여러분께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문제는 그쪽에도 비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비가 오면 드론을 날릴 수가 없겠지요. 아무래도 모터 쪽에 비가 빗물이 들어가면 음, 추락 위험도 있고 굳이 비 오는데 그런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날릴 이유가 없겠죠. 무겁게 들고 가는데 비 안 오고 어, 드론을 날릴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밀양 쪽에서 어, 영남루 뭐 하고 몇 군데 그쪽으로 이제 돌아보면서 드론을 찍으려고 하고요. 어, 아이고, 잠깐 끊겼었네요. 지금 어, 긴급 재난 문자가 와서 스트림이 이렇게 끊기는 상황이 발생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 이쪽이 용인하고 가까워서 용인 쪽에 산사태 경보 문자가 왔었어요. 다들 비 피해가 심각한데 어, 마지막 장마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다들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오늘 가는 밀양에서도 어제 비가 많이 왔다고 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예. 아무튼 아까 이야기하던 이야기를 이어서 하면 밀양 쪽으로 가서 어, 드론을 찍으려고 하는데 음, 비가 정말 안 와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오면 그냥 험카로 사진만 찍어서, 그리고 기회가 되면 영상을 짧게 짧게 찍어서 편집해서 어, 유튜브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일 박 이 일로 가는 길이라 어, 밀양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는 어, 경주로 가기로 했어요. 경주에 멋진 꽃밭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꽃밭도 보고 어, 주 목적은 경주 세계 엑스포 공원으로 갈 겁니다. 그곳에서 멋진 공연도 보고 엑스포 공연도 둘러보고 할 거예요. 이번에는 엑스포 공원 쪽에 드론도 제가 찍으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내일 비가 또 경주 쪽에 오면 그쪽에 찍기가 힘들겠죠. 좀 전까지 일기예보를 보았을 때는 밀양도 그렇고 경주도 흐린 날씨가 이어진다고 해서 뭐 비만 안 오면 맑은 날씨는 아니지만 드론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출발해서 중간중간에 시간이 되면 실시간 스트리밍을 해보고, 아니면 드론으로 촬영해서 나중에 어, 여러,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고맙습니다.